오늘은 영원히 사하심을 받지 못하는 죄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욕먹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은 결코 아닙니다. 누가 우리를 모욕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기분 나쁜 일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모욕을 당하시면 하나님도 얼마나 기분이 나쁘실까요? 하나님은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이 욕먹는 것을 싫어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을 신성모독이다 이렇게 부르죠. 본문에서 예수님은 성령을 모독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것도 신성모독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성령을 모독하면 영원히 사함을 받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하면 성령을 모독하게 되는 것일까요? 그리고 성령을 모독하는 것이 왜 영원히 사함을 받을 수 없는 이 큰 죄일까요? 먼저 예수님은 제자들을 택하여 세우신 후 다시 동네로 들어와서 한 집에 들어가십니다. 그러나 언제 그 소식을 들었는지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그 집으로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은 찾아온 사람들을 치료하시느라고 또 말씀을 전하시느냐고 식사할 겨를도 없으셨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사역하고 있을 때 가족들이 찾아옵니다. 예수님의 어머니, 그리고 남동생들, 그리고 여동생들이 찾아오죠. 어, 예수님의 가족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이유는 예수님에 대한 소문 때문이었습니다. 가족들이 들은 소문에 따르면 예수님이 미쳤다는 것입니다. 자식이 또 형제가 미쳤다는 소식을 들었으니 당연히 가족들이 찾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거기에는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도 있었는데요. 그들은 예수님께 바알세불이 집혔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집혔다라는 말은 사람에게 신이 내려서 모든 것을 알아맞히는 그 신통하고 묘한 힘이 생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바알세불, 귀신의 왕이 들어가서 귀신을 쫓아내는 능력을 갖게 됐다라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는 것이죠. 그러자 예수님은 서기관들을 불러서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이렇게 되물으십니다. 그러면서 나라 안에 내분이 일어나면 어찌 나라가 바로 서겠으며 집안 식구끼리 그 분쟁하면 집이 어떻게 되겠느냐 이렇게 반문하시죠. 그러므로 사탄이 자신의 졸개인 귀신을 쫓아, 쫓아낸다면 같은 집안 싸움이지 않겠느냐, 아, 이런 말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탄의 나라가 바로 서겠느냐는 것이죠. 우리 민족 최고의 비극은 바로 육이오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같은 민족끼리 서로를 죽인 동족 상잔의 비극이죠. 같은 민족끼리, 또 친척끼리, 같은 동네 사람끼리, 때로는 동창끼리 서로를 죽이는 비극이었습니다. 민주주의와 공산주의로 나뉘어져 남과 북으로 갈라져 가족이 가족을, 동네 사람이 동네 사람을 죽이는 그런 비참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를 경험한 사람들은 그 비참함을 말로 표현할 수 없다라고 고백합니다. 사탄도 자기 편은 안다는 것입니다. 같은 편끼리 싸우는데 어찌 이기겠습니까? 기드온이 삼백 명의 용사들을 데리고 해변의 모래처럼 많은 미디안 군대와 싸우러 나갑니다. 그때 어떻게 이깁니까? 사실 횃불과 그리고 항아리 그리고 나팔밖에 가지고 나가지 않았는데 어떻게 삼백 명으로 해변의 모래와 같은 많은 미디안 군대를 이길 수 있었을까요? 승리의 비결은 간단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미디안 군대가 서로를 죽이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자기 편끼리 싸우면 망하는 것입니다. 이게 상식이에요. 그런데 서기관들은 이거를 몰랐던 것입니다. 그들은 기본적인 상식도 없다고 예수님께서 꾸짖으신 것이죠. 그들은 예수님께서 귀신, 귀신을 쫓아내신 것이 귀신의 힘을 빌려서 쫓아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서기관들은 성경을 필사하고 또 보관하고 연구하는 성경학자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정작 귀신을 쫓아내시는 예수님을 보고 귀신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아냈다고 할 정도로 몰상식했던 것이죠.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은 만약 자신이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쫓아냈다면 사탄의 나라가 자멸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도 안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러면서 강한 자가 지키고 있는 집에 들어가 그 물, 물건을 강탈하려면, 훔쳐오려면 먼저 강한 자부터 결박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야만 그 집에 들어가서 물건을 빼앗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주신 것은 이 그 사람 안에 들어가 있는 강한 귀신을 먼저 결박하여서 그 사람에게서 쫓아내셨다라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라면 귀신은 강한 자입니다. 사탄은 강합니다. 귀신은 사탄의 부하입니다. 이 사탄은 우리가 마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사탄은 하나입니다. 마귀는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마귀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됩니다. 사탄들 하면 안 됩니다. 이 악한 영적 존재의 우두머리는 사탄, 마귀 하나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여러 부하들이 있는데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 이렇게 성경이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 귀신도 이 사탄의 부하 중에 하나입니다. 귀신이 사람 몸에 들어가서 그 귀신 들린 사람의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그들을 괴롭혀서 고통스럽게 하죠. 예, 죽은 사람의 혼령이 귀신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그건 아닙니다. 사탄은 타락한 천사이고요. 귀신 역시 타락한 영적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죽은 사람의 혼령이 귀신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귀신은 사탄이 타락할 때에 함께 타락한 영적 존재들로서 죽은 사람의 혼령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귀신은 강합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려면 귀신보다 더 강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당신이 귀신을 쫓아내신 것을 통해서 귀신보다 더 강하신 분, 귀신들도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할 수밖에 없는 분, 그 예수님 앞에 귀신들도 벌벌 떠는 온 세상을 만드시고 주관하시고 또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귀신보다 더 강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보다 더 무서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인데요. 예수님은 예수님께서 귀신이 들렸거나 귀신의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무서운 죄인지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미쳤다, 귀신 들렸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아낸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바로 영원히 용서받지 못할 영원한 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이렇게까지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사람이 짓는 죄 중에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사함을 받을 수 없는 죄는 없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을, 아, 일은 사하심을 얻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살인, 심지어 연쇄살인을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용서해 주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측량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믿고 은혜를 받으면 그래서 바울과 같은 고백을 할 수밖에 없지요. 무슨 고백입니까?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성령을 받게 되면 나 같은 죄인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나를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을 알게 될 때에 그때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은혜죠.
이 구원의 은혜라는 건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나 같은 죄인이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그래도 나는 괜찮은 사람처럼 보이고, 예수 믿기 전에는 그래도 좀 나는 다 다른 죄인들보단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예수 믿고 나니까 성령이 내 안에 들어와서 내 죄가 얼마나 큰지를 깨닫게 하시고 내가 얼마나 악한 죄인인가를 알게 하실 때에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여기서부터 은혜가 시작되는 거죠. 내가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 없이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알게 되고, 또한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나의 죄를 사해 주셨으며 그분을 믿을 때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는 사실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증거하십니다. 이 성령의 증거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그러므로 바울은 성령이 아니시고는 예수님을 주라 시인하고 고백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 죄가 사함을 받았다는 것은 여러분 비밀입니다. 이것은 아무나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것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것은 이것은 아무나 믿고 깨달을 수 있는 것이 아닌 신비로운 계시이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오직 택하신 자들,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택하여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사람들에게만 성령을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알게 하시고 또한 믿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우리를 믿도록 영적 지혜를 주시지 않았다면 우리는 이 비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이 구원의 계시를 우리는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을 우리가 특별 계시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죄를 비롯한 세상 죄를 지고 십자가에 달려 대속의 죽음을 죽으신 구원자로 인정하지 않고 또 믿지 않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증거하시는 것을 무시하는 겁니다. 이것이 곧 성령을 모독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영원히 사함을 받을 수 없는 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심판을 받고 지옥에 가는 것은 단 한 가지 죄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입니다. 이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영원히 사하심을 받지 못하는 죄입니다. 왜냐하면 성령을 모독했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자이시며 그분을 믿어야지만 죄사함을 받고 영생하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증거하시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무시하고 그것을 인정하지 않음으로써 성령을 모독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사하심을 받지 못하여 영원한 저 지옥 형벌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람이 짓는 모든 죄와 모독하는 모든 일이 다 용서받을 수 있으나 오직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증거하는 것을 믿지 않는 자만이 사함을 받지 못합니다. 이는 영원히 용서받지 못할 죄이기 때문에 결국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는 죄사함을 받지 못함으로 심판을 받고 저 지옥 형벌에 떨어지는 것이죠. 예수님은 귀신보다 더 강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사탄 마귀보다 더 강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이를 통해 성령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며 구원자이심을 증거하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를 보고 예수님은 귀신 들렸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이 집혔다, 그 힘으로 귀신을 쫓아낸다, 미쳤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결국 성령을 모독하는 것이죠. 귀신을 쫓아내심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까지 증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 것은 이건 지독한 성령 모독 죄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성경 말씀을 통해 또 전도를 받아서 복음을 듣고 또 때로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기적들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고 그리고 예수님을 구원자로 인정치 않는 것은 큰 죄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사대 성인이라고 말합니다. 그저 예수님을 위대한 성자로만 보는 거죠. 사람일 뿐입니다. 보통 사람들보다 뛰어난 도덕적인 인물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이게 무지무지 큰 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미쳤다, 귀신 들렸다 하는 말과 별반 다를 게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류를 자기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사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이 구세주로 알지 못하는 것, 그래서 그분을 믿지 못하는 것, 단지 이천 년 전 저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 참 가난한 사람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줬다라는 그러한 인물로만 알고 있다면 이것은 영원히 용서받지 못할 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한 말을 통해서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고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그 말을 믿지 못하겠거든 그 행한 일을 보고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십칠 절로 삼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만일 내가 내 아버지의 일을 행하지 아니하거든 나를 믿지 말려니와 내가 행하거든 나를 믿지 아니할지라도 그 일은 믿으라. 그러면 너희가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깨달아 알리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구원자이며 또 사탄을 이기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 왕이심을 귀신을 쫓아내신 것을 통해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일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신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모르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몰라서 귀신 들렸다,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어, 예수, 귀신을 쫓아낸다, 미쳤다 이렇게 말하는 것 신성모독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우리에게 복음을 전하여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려주시고 또한 우리가 또 교회도 나와 봐서 예수님에 대한 말씀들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지 않는다면 이 교회 안에 있어도 그는 신성모독하고 있는 거예요. 이 교회 안에 있어서 우리가 찬송을 부르고 말씀을 듣고 있어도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몰라서 예수님을 믿지 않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사람은 지금 이 자리 교회 안에서 신성을 모독하고 있는 것이고 성령을 모독하고 있는 것이고 영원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바로 알고 그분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 미쳤다고 하며 귀신이 들려서 귀신의 힘으로 예수, 어, 귀신을 쫓아낸다는 그 소문을 듣고 예수님의 가족들이 찾아오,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찾아온 것을 보고 사람들이 예수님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찾아왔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누가 내 어머니냐? 누가 내 동생들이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둘러앉은 사람들을 보시고는 여기에 있는 이 사람들을 보라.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이다. 어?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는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이니라. 아멘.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은요, 육신의 어머니를 사랑했어요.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사랑했어요. 그래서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그 순간에도 자기가 사랑하는 제자 요한에게 내 어머니라 그러면서 어머니를 부탁합니다. 바울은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하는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 가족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자신을 찾아온 어머니와 형제들 대신에 자기 앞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에게 어머니와 내 동생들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이것은 혈육을 넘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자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 이 사람들이 영적으로 예수님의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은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죠. 아빠라 부를 수 있어요. 믿는 자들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요, 근데 한 분이시죠. 그런데 여러분이 믿는 그 하나님이 바로 어, 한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우리가 부른다면 우리는 아버지가 같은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한 아버지 밑에 있는 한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린 가족인 것이죠. 이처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제대로 알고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요. 또한 한 가족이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제대로 알고 믿으면 또 특권이 하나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이 시몬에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이름을 이제 반석, 베드로라 이렇게 하라고 새 이름을 주시고 그 위에 주의 교회를 세우시는 축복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천국문을 열 수 있는 열쇠를 주시죠. 그러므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제대로 알고 또 그분을 믿으면 우리에게 어떤 복이 있냐면 우리가 교회를 세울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요, 우리가 천국문 열쇠를 가지고 그 문을 열어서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 천국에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자신을 미쳤다, 귀신 들렸다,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는 것이 이게 얼마나 큰 죄인지, 자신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는 것이 얼마나 큰 죄이며 얼마나 큰 특권을 잃어버리는 것인가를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혈육이라도 예외가 없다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모친과 동생일지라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제대로 알지 못하면 구원받을 수 없다는 말씀을 오늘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혈통을 따라서 예수님의 가문에서 예수님의 부모가 되고 예수님의 형제가 되어도 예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해서 예수님 믿지 못하면 구원받을 수 없다. 간혹 예수 잘 믿는 아내들을 두신 분들이 교회 안 다니면서 이런 얘기합니다. 목사님, 저는 우리 아내 치맛자락만 붙잡고 있어도 천국 갈 겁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어머니라도 예수 믿지 않으면 구원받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런 구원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성령의 증거하심을 통해서 예수님이 구원자이심을 알고 믿음으로 구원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이렇게 말합니다. 구원은 은혜입니다. 구원은 선물입니다. 구원은 특권입니다. 구원은 신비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받은 구원입니다. 이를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렇게 성령의 증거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원자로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또 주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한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 역시 예수님처럼 미쳤다라는 소리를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 귀신 들렸다, 예수님께 미쳤다라고 말한 사람들이 그 제자들에게도 당연히 미쳤다라는 말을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제대로 믿으면 미쳤다는 소리 듣는 것이 바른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말, 여러분, 이 뜻은 원래 예수쟁이라는 뜻입니다.
쟁이는 뭔가 미처 그것을 깊이 파고들어서 전문적인 기술과 경험을 가진 사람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께 미쳤다라는 뜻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라고 말합니다. 성도는요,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성도는요, 하나님께 미쳐야 합니다. 이것은 또한 성도와 교회를 위해 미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해 미쳤다라는 것은 교회를 위해서 미쳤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흔히 교회 열심히 다니며 봉사하고 섬기는 사람들, 우리가 예수에게 미쳤다 이런 얘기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게 정상인 거예요. 그게 미친 게 아니라 그게 정상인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 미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미치도록 사랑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미쳐야지 그게 하나님 제대로 사랑하는 거예요. 교회와 성도를 위해 미치는 것, 그것은 가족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미친 것처럼 아버지를 사랑하고 미치도록 가족을 사랑하는데 이게 정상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고 믿지 못하는 사람은 영원히 사하심을 받지 못하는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지어서 심판을 받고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또한 그에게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구하는 것마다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는 특권을 상실하는 것이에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여 구원하신 이 교회와 성도들을 미치도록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계십니까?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증거하신 대로 주님을 제대로 알고 주님을 올바로 믿어야 합니다. 그래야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하는 천국에 들어가는 구원을 얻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날마다 주시는 은혜와 도우심을 구할 수 있으며 그를 위해서 당당히 하나님 앞에 나가서 아빠 주세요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 안에서 한 가족이 되어 미치도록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허락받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제대로 알고 그리고 예수님을 제대로 믿어서 영원한 그 어떠한 죄라도 다 용서받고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요, 주 안에서 한 가족된 귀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여 주셔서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 죄를 사해 주시고 성령을 통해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셔서 구원해 주셨는지요. 이것이 신비요, 이것이 은혜요, 이것이 선물이요, 이것이 큰 특권이요, 복인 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미치도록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주 안에서 한 가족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그렇게 미치도록 사랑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날마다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허락하시는 복이 우리 안에 날마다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